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포게임 BJ 쉐이드입니다. 지금 해볼 게임은 From Day to Day라는 게임이고 러시아 게임인 것 같고요. 데모 게임인데 앞으로 나올 정식 버전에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난 후에 일어나는 내용을 데모 게임에 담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주인공이 안 좋은 집에서 좋은 집으로 이사를 했나봐요. 거기를 고치면서 일어나는 무서운 일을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로! 왜 안 끝나? 됐다. 오, 여보 그래픽 뭐야? 오, 그래픽 미쳤네. 그래픽 거의 일기장 보기. 일기장. I need to find a way to get into the house. 집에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 된다. 야, 이 그래픽 미쳤네 이거. 이거 뭐지? 플래시. 나 도착했으니까 가져가야 되겠다. 일단 문이 잠겨 있어. 뭐라고 써 있냐면 left mouse. <laughs> 오케이. 라이터는 아직 없고. 이 집을 샀나봐. 이제 고쳐야 돼 이거를. 자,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뒤져봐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라이터 기름이네. 아이템이 잘 안 보인다 이거. 어? 뭐야 이거? 키가 있네. 오, 키가 왜 여기 있을까? 오케이. 아, 여기가 입구인가 봐. 약간 그거 같아. 구해줘 홈즈 보는 거 같아 지금. <laughs> 자, 이제 그러면 키가 있으니까 열 수 있겠지? 안 되나? 안 돼. 그 여기가 아닌가 봐. 아까 그냥 거기로 들어가야 되나 보네. 이 문을 들어가야 되나 보네. 아닌가? 데모라 못 들어간다고요? 아, 이거 이렇게 타고 올라가야 되나? 아, 이렇게? 아, 그러네. 오케이. 뭐라고 써있... 오, 뭐야? 누구야? 아저씨, 남의 집에 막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 개인사가 써있는데? 이 도시에 신경외과 의사가 자기 환자한테 불법적인 시술 같은 걸 해가지고 잡혔나봐. 근데 아저씨, 제가 그걸 보고 있는 건 보고 있는 거고, 아저씨 왜 거기서 그러고 계신 거예요? 이거 뭐야? 그리고 빠루로 확 그냥 빠루로 다 작살을 내버려야겠구만. 아저씨, 빠루 뭐야, 어디 갔어? 아저씨 갔네. 빠루를 내가 드는 걸 보고 전략적으로 후퇴했나 보다. 빠루로 부셔라 그러면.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여기로 빠루로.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그치. 라이터. 오, 하우스 키 집었어. 빠루로 집었나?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아, 이제 열 수 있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열 수 있어. 내가 물건을 놓을 곳을 찾으라는 거지? 뭐야, 근데 전화는 끊겼네? 휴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곧 사람들이 도시의 마지막 마녀를 몰아낸 거를 축하하는 무슨 그런 파티를 열 건가 봐. 축제를. 어? 어디서 나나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오! 이 연출 미쳤네 이거? 이게 마녀인가 봐 이거 봐. 오! 연출 봐. 오! 오! 이 연출. 야. 오. 어떻게 된 거야? 배터리.
아름님 LG U 플러스 인스타그램 팔로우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LG 네, LG <laughs> U 플러스 인스타그램 팔로우 많이 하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팬가입 하실 수 있네요. 일단 열고. 아, 이걸 불로 태워서 들어가는구나. 아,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됐다, 됐다. 이제 열었고. 불이 당연히 안 들어오겠지. 전기가 없어, 집에. 여기 잠겼고요. 키가 안 맞는데요, 여기는. 집이 굉장히 넓긴 한데 실속이 없네. 개판이야. 이거 드림캐쳐잖아요. 열렸다, 여기는. 무슨 소리야? 자, 열었어요. 무슨 소리야? 에밀리가 누구야? 에밀리 일기? 뭐야? 뭐라고? ASMR 뭐야? 뭐야? 오씨. 다이어리. 에밀리가 누구야? 아, 이게 약간 연출이 괜찮네. 왜냐면 이게 여러분 데모인데 본편 게임의 뒷이야기래요. 그러면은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본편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네. 이게 약간 그런 연출이네. 약간 이거 뭐야? 픽, 픽.
열쇠. 오케이. 어? 여기도 상자가 있어. 단검, 의식에 쓰는 단검이 있어. 뭔 소리야? 헉! 뭐야? 뭔 소리야? 라디오에서 이상한 소리 들려. 꺼도 나와 소리가. 바닥에 해골은 뭘까? 가만있어 봐. 라이터에다가 기름 좀 넣어야 되겠어. 라이터를 써야 되겠다. 저기로 못 올라가나? 이거 사다리 아닌가? 못 올라가네. 자, 일단 키 찾았으니까. 본 게임은 약간 마녀가 나올 건가 봐. 어, 뭐야? 러시아 게임 같지가 않네 이거. 러시아 게임 같지가 않아 약간 느낌이. 야, 너무 무서워서 잠깐 햇빛 좀 쐬야 되겠어. 비타민 D 충전 좀 하고. 아, 너무 무서워. 다시 들어가자. 자, 여기 열 수 있겠다 이제. 오케이. 자, 이제 잠긴 문을 열 수가 있대. 근데 여기는 왜 못 열어? 아, 데모 버전이라 못 연대. 본편에 일이 있었단 것인가 봐. 여기 열 수 있겠지 이제. 오케이. 오. 이 방이 나한테 딱 맞을 것 같아. 박스 좀 치우고, 아, 박스 좀 옮기고 여기서 내 방을 만들자. <laughs> 아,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그래, 이런 거 좋아할 수도 있지. 이런 거 좋아할 수도 있어. 박스는 일제네. 어? 아, 깜짝이야. 아, 이런 거 좋아해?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아, 여기 써있네. Need to move the boxes with things that are on the street in this room. 뭐야? 거리에 있는 상자를 옮겨야 된다고? 무슨 말이야? 상자 있었나? 여기? 네? 문 옆에 있던 박스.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맞네. 이거 갖고 와야 되는 소리구나. 오케이. 야, 여기다가 박스부터 옮긴다고? 도배부터 해야지. 도배 장판부터 해야지 이 사람아. 됐고 하나. 무슨 <laughs> 박스를 달로 지금. <laughs> 됐다. 자, 문을 닫아야 되겠대.
그가 올 거라는데? 그가 누군데? 잠깐만, 뭐라고? 문을 닫아야, 문을 볼트로 고정해서 닫아버려야 돼. 복도에 위치해 있는 방? 그리고 키를 걸어놔야 되겠다. 그가 올 거야. 아, 잠근쇠로 잠가놔야 되겠다는 소리구나. 아, 문 걸어 잠그라고 한 거구나. 아, 그 소리구나. 오케이, 오케이. 됐다. 그가 누군데? 근데 그가 올 거라는데? 그리고 키를 여기다 걸어놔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세이브 됐어. 이제 내 방에 가서 준비를 해야 되겠대. 내 방에서. 어, 깜짝이야. 아니요. 저기요. 아, 이것도 잠궈, 저기도 잠궈. 저기 누구세요? 왜 여기 와 계시는 거야? 뭐야? <laughs> 며칠 후. 야, 야, 야. 진행되는데? 며칠 후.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전기 막. 야, 왜 이래? 나 뭐 해야 돼, 이제? 어? 출구를 찾으라는데? 아, 이 데모에서 못 들어간 곳이라니까. 뭔 소리야?
I love green stuff in my nose.
뭐?
I like to eat little children.
헉, 뭐 아이를 먹는 걸 좋아한다는데?
I like to eat on their flesh. I love their blood.
뭐야? 뭐야? 뭐야, 마녀인가 봐. 뭐야, 뭐야? 이거 열면 안 되나 이거? 어? 열면 안 되나 봐. 누구세요? 아, 여기요. 저기요. 누구야? 깜짝이야. 뭐야? 집 저주받았나 봐 진짜. 잘 잠가놓은 건가? 잠궈, 잠궈, 잠궈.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누구야? 뭘 해야 되지? 나 갇혔어. 야, 어떻게 나가야 되는데. <laughs> 오히려 갇혀버렸어. 큰일 났다. 오히려 갇혔어. 어떻게 해야 돼? 나 이리로 타고 올라갈래. 올라갈래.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저기 누구 있어? 뭐야? 뭐야 쟤? 뭐야 저거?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저 자식? 저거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지? 어?
오. 아, 보통 짧으면 망게임 느낌 많이 나는데. 아, 이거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쩌네 이거. 본편이 재밌겠네. 언제 나오나? 아, 본편 궁금하네요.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From Day to Day였어요.